안녕하세요. 문화체육관광부 미래문화전략팀 이준규 주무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관광두레 조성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목적, 내용, 추진 일정, 참여 방법, 문의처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주민 공동체가 주도하는 관광사업체의 성공적인 창업과 자립, 발전을 지원하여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 선순환 구조를 확립하고자 시작되었습니다. 사업은 크게 관광두레 피디 운영과 지역 주민사업체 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면, 먼저 관광두레 피디는 담당 지역 관광두레 주민사업체 발굴 및 육성, 육성 전담, 지역 자원조사 및 지역 진단 시행, 관광사업 모델 개발 등 주민사업체를 현장 밀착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매년 십일월에 모집 공고 후 차년도 일월에 선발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스물두 명의 신규 피디 선발이 완료된 상태이며 최대 오 년간 월 이백오십만 원 내외의 활동비와 역량 강화 교육을 지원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민사업체 지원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선정지역의 주민공동체 및 사업체로서 사업 분야는 관광사업 분야만 가능하며 지역주민 삼 인 이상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관광두레 선정지역을 대상으로 사에서 오월 공고 후 유월에 선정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사업체가 창업 후 지속 발전할 수 있도록 멘토링, 브랜드 개발, 사업 상품 개발, 판로 개척, 디자인 등 다양한 사업화 지원을 하게 됩니다. 지원 규모는 최대 오 년간 일억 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백십육 개 신규 주민사업체를 선정하였고 현재까지 누적으로 팔백이십이 개 주민사업체를 지원하였습니다. 추진 일정은 주민사업체를 기준으로 하면 사월부터 선발을 실시하고 선발된 수미-, 주민사업체를 대상으로 칠월부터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십일월 중에는 관광두레 전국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사업 안내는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에 공고되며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변경될 수 있으니 화면에 한국관광공사 연락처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